네, 안녕하십니까. 리버모어 대표입니다. 어, 코스닥 지수에 대해서 어, 댓글 남겨주셔갖고, 일단은 코스피 지수처럼 코스닥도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요. 코스피는 거의 전 코로나 때 전고점까지 다 달아달았습니다. 삼천이백에서 삼천삼백까지도 지금 거의 삼천삼백까지도 모르겠어요. 이게 돌파를 해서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, 있기 때문에, 어, 근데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코스피보다도 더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. 제가 이거 코스피, 코스닥은 여기 쌍바닥을 형성하고 있다고 월봉상 봤을 때, 그래서 좀 어느 정도 더 올랐죠. 그래서 팔백 한 사, 사십에서 한 구백, 구백, 구백십 정도, 구백십 정도까지도 추가 상승 여력 충분히 있, 있기 때문에 코스닥은 당분간은 좀 코스피보다도 코스닥이 덜 올랐기 때문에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 네. 근데 이게 어쨌든 지금 매우 상승 중이라서 이렇지만, 어, 이런 부분도 염두에 두셔야 돼요. 어느 정도 딱 상승 찍고 바로 다시 조정받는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. 그런 부분 감안하셔갖고 팔백 목표로 한 팔백사십, 오십까지도, 원래 제가 여기 있을 때 말씀드렸는데 팔백 정도, 팔백 정도까지는 우리가 칠백팔십, 팔백까지는 우리가 계속해서 어, 모을만하다, 투자할만하다 그랬는데 지금은 한 팔백오십에서 팔백칠십까지, 음, 더 많이 가면은 구백 포인트까지도 상승 목표로 잡겠습니다. 코스닥 지수는 좋아요. 어, 코스피보다도 더 코스닥 지수가 어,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. 오늘 십삼 포인트 올랐고요. 코스피도 십삼 포인트 올랐습니다. 둘 다 비슷하게 올랐어요. 네. 네, 코스닥은 팔, 팔백, 팔백칠십에서 구백 될 때까지 한 요 부분까지는 어, 좀 공격적으로 매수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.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예. 네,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